안녕하세요. 호. 네, 마크호쌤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컨텐츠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게 뭐냐? 제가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아이들하고 같이 지금 거의 육 개월째 만들고 있는 도시가 있어요. 그 도시에 대해서 한번 아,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정말 휘황찬란하니까 같이 한번 아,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수업은 제가 도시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도시를 배경으로 만들고 있는 수업에 그런 건축물들이 모여 있습니다. 네, 도시와 관련된 그 건축물들만 열심히 만들었고요. 네, 그 주제에 맞게 건설이 되었어요. 네, 이 피라미드 보이시나요? 네, 이거를 한 일 주? 일 주도 아니죠. 거의 하루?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해가지고 만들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심지어 거의 혼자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제 수업을 듣는 학생 중에 한 명이 혼자 만들었고, 이 동네의 랜드마크가 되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조그만 집이 보이잖아요. 이 집도 누군가 만들어 놓고 간 거예요. 이렇게 동물들이랑 같이 사는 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좀 만들었고, 이 층에도 뭔가가 좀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유튜브에서 건축하는 걸 보고 배워와서 직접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알려준 거라기보다 아이들이 만들고 있으면 가가지고 같이 만들고 봐주고 또 어떤 것들이 추가되면 좋을지 이런 걸 살펴보고 있는 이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들어져 있는 게 각양각색이에요. 피라미드 산을 지으니까 피라미드를 조그맣게 이렇게 모래를 이용해서 만든 친구도 있었고, 뭐 이렇게 중간중간에 건물을 아직 완성을 하지 않았지만 주변에 물길을 만들어서 건물을 만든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석영블록으로 안에 내부 인테리어를 만든 집도 있어요. 네, 문을 아직 열지는 않았지만 나름 이제 카페처럼 꾸며놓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카페예요. 아이들이 보고 배운 것, 그리고 자신이 경험한 것들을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가 대단한 이유가 그런 데 있다고 봐요. 일반적이지 않은 거죠. 자, 유치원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타이틀 명령어 써가지고 유치원을 만들었거든요. 아이들이 이걸 전부 다 만들었다는 게 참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체육관도 <laughs> 있고요. 자, 체육관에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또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아, 목조주택도 아이들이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목조주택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집 내부가 꽤 인테리어가 좋아요. <laughs> 네. 어, 제가 살고 싶을 정도로 집을 잘 지었고요. 이 층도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이렇게 벽난로와 그리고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지금 다리가 보이시나요? 용암산, 용암이 흐르고 있는 산도 하나 있습니다. 이 산에다가 뭘 만들어놨냐? 비밀기지를 지어놨어요. 네, 이것도 참 참신한 아이디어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안에다가 비밀기지를 이렇게 또 떡하니 만들어놨고, 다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한강다리를 넘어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만든 친구도 있었고, 타워를 만든 후에 그 타워에다가 근데 다양한 상점을 여는 친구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또 다른 상점이 나오는 뭐 이런 형태의 건물들이 여기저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동물이 원래 있었는데, 네, 뭐 그 사정상 한번 동물을 없앴지만, 아, 지금도 여전히 아름다운 건축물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타워를 이용해서 만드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병원을 지은 친구도 있었고, 또 이렇게 건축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런 것도 만들어요. 이게 우리 초등학교 삼 학년이 만든 <laughs> 네, 건축물이에요. 저보다 잘 만들었어요. 항아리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용이 우와 이러고 있는 거, 이런 거를 아이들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어, 놀랍죠. 아이들이 유튜브에서 본 걸 그대로 따라한 걸 넘어서서 자기만의 건축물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첨성대를 약간 만, 그 만들었다가 그것을 조금 변형해서 만든 건데, 이 친구는 이제 첨성대 수업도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한 친구도 있었고, 이 도로는 제가 깔았습니다. 네, 그래도 도로는 좀 깔아주고, 기본적으로 건축물이 이제 큰 경우에는 아, 제가 좀 도와주고 있어요. 여기 이제 정원도 있습니다. 네, 이 집이 아름다운 게 정원에 서점에, 아, 이 창문도 아름답죠? 제가 이런 건 좀 도와주긴 했습니다. 저의 약간의 인테리어도 좀 들어가 있다는 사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야, 이런 거 진짜 어떻게 만들까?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놀라울 정도예요. 이 집 구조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아, 십이 주 동안 한 걸 넘어서서 이십사 주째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거의 한마디로 육 개월 정도를 지금 투자해서 만든 거예요. 아이들한테는 너무나 중요한 보물입니다. 그리고 제 수업을 자주 듣는 친구들은 이런 것도 만들어요. 혼자 비행선을 또 만듭니다. 하늘에다 이렇게 엄청나게 큰 비행선 만드는 거 어려워하지 않아요. 이게 아이들이 나 오늘 무엇 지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할 때도 많고요. 내가 무엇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고 따라하는 건 어른도 할 수 있고 애들도 할 수 있긴 해요. 하지만 내가 무엇을 짓고 싶은지, 그 짓고 싶은 걸 어떻게 건설해 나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학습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아이들은 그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만 봐도 대단합니다. 이렇게 뭐 경찰서, 네, 위더가 소환은 안 되지만 위더도 이렇게 해놨고, 이쪽으로 좀 더 넘어가 보면 여기 이제 동물원이었는데, 네, 지금 동물원의 동물들이 잠깐 아, 자리를 비웠어요. 하지만 조만간 여기 이제 동물이 다시 어, 풀리고 생성이 될 거고, 여기 또 나무를 건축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네, 초대형 나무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뭐 이런 경우도 꽤 있고, 이 도시 만들기 자체가 하나의 아이들한테 있어서는 엄청난 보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다 올리는 거고, 아이들도 올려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 뭐 여기 점프맵도 있어요. 네, 이 도시라는 공간 자체가 또 이런 점프맵, 이런 놀이시설이 있어야 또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이렇게 하나씩 만들었고, 비행기를 아직은 완전히 만들지 않았지만 비행기를 만들다가만 흔적도 있습니다. 공항도 지었기 때문에 비행기가 있는 거고, 여기 이제 타이타닉을 또 엄청나게 크게 지었던 그런 프로젝트 하나, 하나 있었습니다. 여기 아직 덜 완성이 됐지만 이것도 조만간 완성이 되겠죠. 그 저 멀리 비행기 보이시나요? 아이들이 해외여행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 국내에 제주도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비행기를 본인이 스스로 이렇게 아름답게 짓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제가 알려줘서 지은 게 아니고 아이들 스스로 내가 이걸 짓겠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 실력 발휘를 하는 수업, 그런 수업이 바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수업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학교에서 이런 거 할 일이 아이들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나름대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건 그만큼 아이들이 인내심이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또 한옥도 같이 아이들이 같이 지었거든요. 여기 한옥을 또 이렇게 크게 지어봤습니다. 물론 제가 좀 도와주긴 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그리고 건축을 하면서 생기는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을 했습니다. 그런 것만 봐도 아, 놀랍다. 아이들이 성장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는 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만 둘러봤는데도 왠지 이 도시에 한 번쯤 와서 구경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저는 이 도시를 볼 때마다 놀랍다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아요. 거북선도 이렇게 지었던 친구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 건축물을 짓고 있다는 거. 그래서 혹시나 제 수업으로 오시게 된다면 뭐 이런 재밌는 것들을 같이 지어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아, 가기 전에 여기 씨유 또 설명 안 하면 또 아쉬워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네, 여기 편의점입니다. 이렇게 작은 편의점도 있고 장충동 왕족발보쌈 뭐 이런 것도 지은 친구도 있었어요. 여기는 학교, 학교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다양한 건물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학교예요. 여기도 내부에 들어가면 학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다음에 더 발전하면 그 발전한 모습을 여러분에게 공개를 할게요. 여기 약간 피아노 같은 느낌이죠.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보면서 놀랄 때가 더 많아요. 아이들의 상상력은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안녕!